안녕.
See ya. 고생했슈.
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윤동범입니다.
<laughs> 오늘 갑자기 놀러 가고 싶어서 일하다가 수영장 있는 호텔 빠르게 잡고 호캉스 가고 있어요.
수영장이 6시까지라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이 4시 23분이에요. 빨리 가야 돼요.
가는데 한 30분 정도 걸리지?
저희 이제 도착했는데 시간이 없어요. 6시까지인데 지금 5시 3분이에요. 빨리 가야 돼.
체크인 했어요. 어디로 가야 돼?
안녕하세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갑자기 만남의 장소. 수영장 가고 있습니다.
아니 원래 비키니만 입을라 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탑이랑 반바지도 입었어요.
이거만 이렇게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럴까?
그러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안녕.
See ya. 사람이 엄청 많네.
<laughs> 이렇게 들어오면 안 추운데? 이렇게 올라오면 너무 추워.
나오면
사람 짱 많아요, 진짜. 애기들도 진짜 많죠. 근데 물 수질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들어오면 진짜 좋겠다.
여기 인덕션은 있는데 조리는 안 돼요. 취사 금지래요. 그냥 무난한 객실. 뷰는 청초호 뷰예요. 아주 살짝 끄트머리에 보이죠? 씻고 속초 오징어 거리에 왔어요.
오징어거리 맞네? <laughs> 이렇게 편하게. 어때요? 어때요?
저희는 지금 포장마차 거리에 왔어요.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자리가 없어서 지금 뺑글뺑글 돌고 있어요. 저희 오늘 밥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진짜 겨우 찾아서 들어왔는데 한 30분 넘게 기다려야 된대요.
아,
<laughs> 저희 아무래도 사장님이 저희를 잊으신 것 같아서 나왔어요.
못 먹고 여기 한번 가볼까?
<laughs> 지금 자리가 없어. 저희는 지금 속초 중앙시장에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회 사러 가고 있어요. 회. 광어랑 우럭.
우와.
너무 많아.
우와.
우와.
이만큼 샀어요. 지하 2층에서 헤매고 있어요. 늦은 저녁을 먹을 거예요. 야경이 생각보다 꽤 괜찮아요. 내일 아침 7시 일어나서 피트니스 갔다가 9시에 수영장을 갈 거예요. 그리고 저 내일 1시 출근인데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고생했슈.
고생했슈.
짠.
짠.
저 이제 수영하러 가요. 저희 이제 가요. 1시 출근해야 돼서 수제버거 먹고 출근할 거예요. 수제버거 먹으러 왔어요. 하와이안 버거 세트랑 베이컨 치즈 세트예요.